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분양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머나먼 지하철 있는건 산하나 부재 비역세권인데 아파트 네이밍은? 이라는 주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청약 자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자격으로는 현재 양주시 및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이어야 하며 세대주의 미성년자는 자녀 양육 및 형제자매 부양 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양주시의 1년 이상 거주자에 우선 공급할 예정이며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적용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사업 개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707-1번지이며 건설은 한신공영 주식회사에서 건설을 진행하겠습니다. 입주 예정 일자는 2027년 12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분양 평형은 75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분양을 하겠습니다. 분양 예정일은 특별공급 24년 11월 4일을 시작으로 일반 1순위 공급 11월 5일, 일반 2순위 공급 11월 6일, 당첨자 발표 11월 13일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상기 일정은 건설사 사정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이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슈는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으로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입지환경, 교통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26분 만에 접근 가능한 1호선 덕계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버스로 20분 만에 접근 가능한 GTX-C 덕정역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교통적으로는 비역세권의 입지이며 GTX-C 완공만이 유일한 희망이라고 보여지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입지환경, 학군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13분 만에 통학 가능한 덕산초등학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9분 만에 통학 가능한 덕계중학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버스로 17분 만에 통학 가능한 덕계고등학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학군적으로는 초중고 접근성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접근은 가능한 거리입니다. 하지만 학원가가 부족한 단점이 있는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입지환경, 상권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자차로 11분 만에 접근 가능한 이마트 양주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상권적으로는 자차를 이용한 대형마트 접근성은 좋으나 상권의 다양성이 부족한 아쉬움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입지환경, 일자리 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주변 일자리가 전무하며 회천 도시첨단산업단지와 양주 테크노밸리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야 직주 근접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예상 시세차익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34평 분양가를 살펴보면 4억 8,800만원에 분양을 하겠으며 이를 인근 단지들의 실거래가 및 시세와 비교해보면 회천 베네스트 하우스 33평 실거래가가 4억 5천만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현재 시세는 4억 7천만원에서 5억 2천만원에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덕계역 대강 로제비앙 더 메트로 팰리스 아파트의 33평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근 실거래가가 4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시세는 5억 3천만원에서 5억 5천만원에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아파트의 실거래가 기준 예상 시세차익을 살펴보면 최소 2천만원에서 최대 5천만원까지 손해를 볼 수 있겠으며 시세차익 계산 시 입지차이, 연식차이, 세대수를 고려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저의 판단으로는 청약하지 말 것을 추천드립니다. 역세권에 조금만 더 돈을 쓰면 충분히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나도 넘치는 지역이라 굳이 비역세권에 비싼 분양가를 주고 외진 곳에 힘들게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